네, 시장이 한창 달아오르다가 살짝 숨 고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여전히 87,000달러 주변에 자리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최근의 급등세가 정말 어마어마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사실 저항을 조금 확인하더라도 전혀 이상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과연 이게 찐 조정이 될 것인가, 아니면 이러다가 다시 급반등의 양상으로 이어지게 될 것인가, 지켜봐야 하겠지만 여전히 87,000달러라는 숫자를 확인해주고 있다라는 거, 그렇게 나쁘게 볼 여지는 없지 않나 생각되는 그런 숫자입니다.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그동안의 급등세를 살짝 반납하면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와중에 짙은 녹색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XRP가 상당히 의미 있는 급등세를 확인해 주면서 이제 진짜 시작이 되는 건가, 무려 이게 6년짜리 패턴이 완성이 된 것이다 보니까 패턴대로만 잘 움직여주면 너무 많이 아주 좋겠다, 이런 생각들 아마도 오랜 시간 XRP에 투자를 하셨거나 XRP에 물려 계셨던 분들 상당히 환호할 만한 그런 순간이 밤사이에 펼쳐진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패턴의 어떤 기술적인 차원이라기보다 여러 가지 주변 제반 이슈들이 이런 패턴의 완성을 상당히 백업해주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점에서 조금 더 기대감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알트 시즌 인덱스는 오늘자 여전히 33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실 체감하기에는 어느 정도 순환매 양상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alt season index를 보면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과연 진짜 alt 시즌이 시작되면 어떤 일이 펼쳐지게 될 것인가? 2021년 alt 시즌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어마어마하다라는 거, 지금 상황은 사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그런 것들도 한 번씩 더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alt 시즌에 대한 기대감은 곳곳에서 지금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alt 전체 시총 주간 차트인데 데이트레이더 앨런 같은 경우에는 아예 alt 시즌이 시작됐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alt 상승세가 시작됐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2021년 alt 시즌 직전과 거의 비슷하다. 요때 말하는 거죠. 요때 어리버리 조금 몇 달 치다가 폭등, 요걸 지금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 건데, 어리버리 치다가 폭등할 가능성, 이 패턴의 반복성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게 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탁머니 리잘드는 비트코인 dominance, 이게 8일 차트예요. 8day 차트인데 alt 시즌 곧 시작된다. 비트코인 dominance 곧 빠질 것이다. 과거에 그랬듯이 돈의 흐름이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 순환할 것이다. 역사적으로 반감기 230일 뒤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반감기 230일 뒤에 비트코인 dominance 폭락, alt 시즌 시작, 반감기 230일 뒤에 비트코인 dominance 폭락, 그렇게 alt 시즌 시작. 이제 반감기 230일이 채워지면 비트코인 dominance가 폭락하면서 역시 alt 시즌으로 이어질 것이다. 그런데 지금 반감기 이후 오늘까지 209일이기 때문에 얼추 한 보름에서 20일 정도 뒤면은 alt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거의 작년 상황과 비슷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alt 시총 주간 차트인데 축적의 과정을 지리한 이 시간을 견뎌내고 저항선 뚫고 지지 테스트하고 어리버리 치다 폭등, 마찬가지로 이 약세장의 국면 축적의 시간 저항선 뚫고 어리버리 치다가 폭등, 이번에도 이 지리한 약세장 우리가 이걸 지금 경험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이후에 저항선 뚫고 지지라인으로 전환하며 어리버리 치다가 폭등하게 될 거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발 좀 이렇게 좀 됐으면 좋겠고, 이 패턴의 반복성, 사이클의 반복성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장이다 보니까 이번 사이클에서도 뭐 더도 덜도 말고 과거에 그랬던 이런 패턴 흐름만 반복이 돼도 정말 참 좋겠다. 그런데 이제 어려운 시간은 거의 다 지난 것 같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들, 그런 상황들이 이렇게 여기저기서 쏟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거는 지금 상황에서는 XRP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주요 메이저 대장들이 엄청난 폭등을 벌이면서 alt들의 움직임을 꿈틀거리게 만들었잖아요. 다시 말해서 이더리움, 솔라나, 도지, 에이다까지 싹 다 굉장히 빡센 폭등 흐름을 보여줬는데 이제 하다하다 정말 하다하다 XRP까지 이렇게 움직임이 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무려 40%가 폭등을 했어요. 그래서 XRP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짜 뭔가 시작되는 건가, 특히나 이게 단순히 기술적인 흐름이 좋기 때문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긍정적인 제반 이슈들이 이걸 백업해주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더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일단 0.83달러까지 폭등한 뒤에 지금 0.76달러 부근에서 지지 테스트 진행을 하고 있는데 로빈후드에서 다시 상장이 됐고, 요게 또 직접적인 재료로서 역할을 해줬고, 특히나 저변에 지금 깔려있는 기대감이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의미 있는 시너지를 내면서 XRP 시세를 자극시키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분석가 미키불 크립토, XRP가 3년 동안의 하락 추세를 돌파했다. 강력한 랠리가 다가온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XRP 주간 차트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간 차트가 참 예쁜 건 우리가 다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정말 굉장히 선명하게 대칭 삼각 패턴, 지금 2021년부터 형성되어 왔던 이 삼각 패턴을 아주 예쁘게 뚫어냈고 지지 테스트하면서 갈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못 가도 2달러는 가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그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크립토 인사이트, 이건 XRP 4시간 차트예요. 지금 4시간 차트에서 상승 축적이 진행되고 있다. 슬슬 준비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하고 나서 몇 시간 뒤에 0.83달러까지 폭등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흐름이 좋다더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로빈후드가 참 얍삽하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어쨌든 약간 정상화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XRP뿐만 아니라 솔라나, 에이다 이런 주요 종목들 상장 취소했다가 이번에 다시 재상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종목의 공통점이 이 규제 리스크로 인해서 로빈후드에서 상장 폐지가 됐던 종목들이죠. 이 솔라나랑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SEC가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상대로 소송을 내면서 증권형 토큰이라고 소장에 기재를 하면서 이제 상장 폐지가 됐던 그런 종목들인데, 다행스럽게도 로빈후드도 조금 시간은 늦었지만 좀 뒤늦은 감은 있지만 어쨌든 다시 이런 종목들 규제 리스크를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평가해서 상장 폐지했던 종목들을 재상장 시키면서 시장의 긍정적인 기대감을 더 키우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재밌더라고요. 되게 그냥 현웃이 나왔어요. 너무 웃겨가지고 미국 18개 주에서 SEC와 게리 겐슬러를 상대로 소송을 <laughs> 제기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이 3조 달러 규모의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규제 시행을 통해서 심각한 수준으로 정부 권한을 남용했다. 이 법률적인 근거 없이 SEC가 권한을 행사해서 각 주의 권한을 침해했다. 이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게 정말 동서고금을 막론하는, 관통하는 진리가 아닌가 싶다라는 생각도 다시 한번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도 안 되게 법률적 근거 없이 대체 왜 얘들이 증권형 토큰인지, 왜 증권이어야 하는 건지, 이게 우리가 그 부분이 이해가 안 됐던 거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헛짓을 하다가 이제 본인이 싼 똥이니까 본인이 치워야겠죠. 법률적인 책임을 져야 될 건데 그냥 물러나지는 못하겠구나. 물러난 뒤에 아주 재미있는 상황이 게리 겐슬러 주변에 펼쳐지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을 보고 가장 짜릿한 통쾌함을 느낄 사람 중에 한 명은 리플의 법률 책임자 CLO 스튜어트 알데로티가 아닐까 싶습니다. 겐슬러가 SEC에 끼친 피해는 매우 심각했다. 미국의 혁신을 저해하고 법을 지키지 않은 그의 유산은 정말 부끄러운 일이다. 18개 주가 그의 책임을 묻기 위해서 소송을 제기한 만큼 SEC의 역사에서 겐슬러가 불행한 발자취가 되기를 기대한다. 이렇게 또 시원한 사이다형 멘트를 날려줬습니다. 겐슬러가 자진 사임하는 거는 이제 기정사실이고 본인도 이런 뉘앙스를 던져버렸습니다. 이번에 증권규제연구소 정례 연설을 통해서 SEC 직원들과 함께 일하면서 국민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자본시장이 세계 최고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한 것은 큰 영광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실상 사임의 변에 해당하는 그런 멘트들을 던져줬습니다. 직접적으로 자진 사임하겠다라는 멘트는 없었지만 이렇게 간접적으로 자진 사임 의사를 내비치는 멘트를 던졌다라는 거. 그래서 더블록 같은 경우에는 이걸 보고 게리 겐슬러는 역대 위원장들과 마찬가지로 자진 사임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정치적인 자리잖아요. 미국 SEC 위원장이란 자리가. 그래서 정권이 바뀌면은 임기가 남았는지 여부와 상관없이 물갈이가 되는 대표적인 자리인데 게리 겐슬러 역시 전임 위원장들과 마찬가지로 이제 자리 보전을 하기는 당연히 어렵고 버티기는 더 어렵죠. 트럼프가 아예 날려버리겠다고 대선 공약으로 <laughs> 공약성 멘트로 취임 첫날 겐슬러 해고하겠다라고 아주 직접적으로 이 핀셋형 타겟을 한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쭈꾸미 대가리는 이미 터진 것 같고 제대로 터지는 날 얼마 남지 않았다. 그렇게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재밌어요. 소시에테 제너럴의 자회사 SEC 포지에서 이번에 유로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리플 레저에서도 발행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이더리움을 통해서 처음으로 배포를 했고 9월에 솔라나 그리고 이번에 XRP 레저까지 생태계 확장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세 번째 타자로 역시 XRP 레저가 선택됐다라는 거. 그러니까 어떤 이런 DeFi 혁신과 관련해서 XRP 레저를 거대 금융사들도 무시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이렇게 생태계 확장의 대장 그룹으로서 XRP가 평가받고 있다는 거. 결국에는 뭐 투자 여부와 상관없이 이더리움, 솔라나, XRP 이런 종목들은 그냥 잘 돼야 된다. 그래야지 알트코인 시장도 흥할 수 있고 실제로 블록체인 혁신을 구사하면서 시대적인 변화를 리드하고 시대적인 혁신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대형 프로젝트들은 잘 돼야 되고, 이번 XRP도 이렇게 소송 리스크에서 슬슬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와중에 이런 또 의미 있는 소식도 더해졌습니다. 뭐 XRP maxi 가운데 한 명인 에그라 크립토, 이번에도 뭐 XRP 잘 가니까 전폭적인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XRP 한 달 차트에서 20일 EMA 돌파할 때마다 펌핑이 나왔다. 이번 펌핑의 목표 5000%가 상승하면 27달러, 1500%가 상승하면 9달러, 557달러 상승하면 3.7달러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얼마까지 가격이 형성될지는 그건 알 수는 없잖아요. 다만 이제 긍정적인 재료들, 특히 XRP처럼 정말 우악스러웠던 alt 대표로서 두들겨 맞았잖아요. 그런 소송 리스크가 이제 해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그걸 억눌렸던, 그 6년 동안에 억눌렸던 것들이 정상화된다라면 과연 어느 정도가 될 것인가 참 궁금한 지점입니다. 뭐 2달러, 3달러 선이 될 수도 있고 여러 분석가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뭐 10달러, 50달러 선이 될 수도 있고 모르는 거죠, 그거는. 그런데 그런 생각도 들어요. 과연 XRP가 3.7달러가 되고 만약에 9달러가 되고 27달러가 된다라고 했을 때 이런 가격들까지 XRP를 굳건한 마음으로 투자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모르긴 몰라도 1달러 돌파하면 매물 엄청 쏟아질 거고 뭐 2달러, 3달러 이렇게 큰 숫자들 한 번씩 나올 때마다 XRP는 <laughs> 매물이 쏟아질 겁니다. 특히나 이제 아무 어떤 준비 없이 좋다더라 라는 어떤 인기에 사로잡혀서 XRP에 투자했다가 물려 있는 분들 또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회복만 됐다 하면 던지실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 우리나라의 이슈가 아니고 글로벌한 이슈잖아요, 이게. 그래서 XRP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상징적인 가격이 나올 때마다 매물이 쏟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큰 가격대까지 투자 스탠스를 견지하는 거는 정말 이 맥시들급에서나 가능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어쨌든 최소한 그냥 더도 덜도 말고 최소한 1달러 위에서는 좀 놀아줘야지, 그래도 스테이블 코인은 아니다라는 뭐 그런 얘기는 또 들을 수 있을 거잖아요. 더군다나 긍정적인 그동안 대형 초대형 악재로서 작용해 왔던 것들이 지금 다 해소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대감을 갖게 만들고 이런 전폭적인 숫자들도 이렇게 또 등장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체드 스틴그래버, 이 양반 같은 경우에는 XRP 어떤 기술적인 혁신에 대해서 되게 꾸준히 이슈 팔로잉을 하고 있는 양반인데 이번에 대형 XRP 지갑이 지금 축적되고 있다. 그래서 장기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 모든 게 진짜 거래를 위한 준비가 됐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또 전폭적인 가능성, 고래들 지금 빡세게 모으고 있다라는 거죠. 과연 고래들이 1달러 목표로 이렇게 빡세게 매집하겠어? 아닐 거라는 얘기를 맥락적으로 지금 깔고 있습니다. 우리의 다크 디펜더 0.664달러 위에서 가격이 유지되는 한 1.03달러를 향해서 나아갈 것이다. 주간 차트로 보나 월간 차트로 보나 매우 강세 가능성을 보여준다. 특히 월간 차트로 보면 이게 6년짜리가 지금 뚫렸기 때문에 패턴을 통한 기술적인 기대감도 지금 높아졌고, 앞서 짚어봤던 여러 가지 지금 이슈적인 재료들이 사실 말 그대로 이슈 플러스 플랫폼 자체의 어떤 혁신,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딱 맞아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더 이런 분석들, 전망들을 그럴싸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분석가 스태프는 리플의 돌파가 공식적으로 시작됐다. 몇 년에 걸친 압축이 역사상 가장 큰 움직임 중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 이렇게 전폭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33달러 가능성이라는 큰 숫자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실 너무 큰 숫자여가지고 좀 약간 비현실적으로 느껴지긴 하지만 이렇게 돼도 좋고 너무 좋고, 여기까지 안 가더라도 한 5달러 정도만 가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XRP 홀더분들은 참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상황들 충분히 만끽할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흐름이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알트 시즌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고, 리플 자체도 그동안 억눌렸던 그런 악재들을 내다 버리면서 억눌렸던 시세 반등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 만큼 전략적이고 또 현명하게 잘 대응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